안녕하세요. 훤한세상 부동산 실무 카페 박성훤입니다. 아, 카페에 질문이 올라와 있는데요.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 내용은 분양권 전매 시 입주 지원금이 프리미엄에 포함되는지 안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질문이 올라와 있는데요. 그 질문 내용을 자세하게 한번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분양권 매물을 많이 받아놨는데 아직 완판이 안 된지라 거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현재 이렇게 아파트 계약을 하면 천이백만 원의 현금을 시공사에서 지원을 한다 이거죠. 자, 아파트 분양 계약을 체결하면 천이백만 원은 이렇게 현금을 시공사에서 지원해 주고요. 즉 만약에 이억 칠천만 원에 분양받는다면 계약금 십 퍼센트 이천칠백만 원을 입금해야 되는데 이때 일 차, 이 차 나눠 가지고 어, 오백만 원을 입금해서 동호수를 지정하고 천이백만 원을 지원받아서 실제로 이렇게 천만 원만 지급을 하면 계약금 이천칠백만 원을 이렇게 다, 아, 이제 입금한 것이죠. 그래서 오백만 원은 요거 계약자가 납부하는 거고요. 계약자가 납부하는 거고, 요 천이백만 원을 요걸 이제 시공사에서 지원하는 거죠. 요 이제 시공사에서 지원하는 거고, 그리고 요거 천만 원을 다시 계약자가 이렇게 천만 원을 납부를 해서, 음, 공급계약을 체결한다 이런 이야기죠. 근데 구-, 분양권 계약서의 계약금이 이렇게 그러면 이, 이천칠백만 원으로 되겠죠. 왜냐면 계약금 십 퍼센트니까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그다음 분양받은 사람은 요 중에서 천이백만 원을 지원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천오백만 원만 입금을 하게 되죠. 자, 문제는 분양권 전매를 의뢰할 때 마피부터 무피, 피를 얹어서 내놓고 있는데, 계산을 할 때 이런 무피를, 어, 무피라는 것은, 어, 프리미엄이 없다 이 소리죠. 자, 그래서 분양권 전매 시 무피의 매매 금액이 이천칠백만 원인가요? 어, 이제 천오백만 원인가요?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 부분이 우리가 이제 무피, 마피 이런 이제 용어를 알아야 돼요. 근데 무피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어, 매도인이, 매도인이 기납부한, 기납부한, 아, 금액만, 금액만 받고 내가 계약자의 지위를 넘겨주겠다 이거죠. 계약자의 지위를 이렇게 매수인에게 넘겨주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요게 무피입니다. 마피는요, 마피는 뭐냐면 매도인이 기납부한 금액 이것도 포기하겠다. 그죠? 이것도 포기하겠다. 이런 걸 마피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피하고 무피하고 있어야 되는데, 요 외에 또 금피도 있죠. 금피. 금피. 금피는 뭐냐면요, 이거 포기하는 게 아니라 매도인 여기다가 현금을 얹어서, 현금을 얹어서 매도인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 우리가 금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피 종류에는 어, A, B, C, 에이비형, O형, 그 다음에 A형, B형, 에이비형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분양권 매매를 할 때는 마피, 무피, 금피 이런 여러 가지 피가 존재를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문제는 매도자들은 이 지원금 천이백만 원에 대해서 자기가 계약했으니 자기 것이 맞다. 그리고 무피니 이천칠백만 원을 받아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공인중개사들하고 의견을 나눠본 결과 천오백만 원은 무피고 이천칠백만 원은 천이백만 원이 풀피라고 하면서 의견이 갈린다. 문제는 매도인들의 요구대로 무피 이천칠백만 원을 계약을 했다면 실제 매도인들은 천이백만 원의 차익을 얻었으나 분양권 전매 계약서에는 무피로 시세 차익이 없어 세금을 안 낸다 하더라도 나중에 실제 분양가를 알고 있는 세무당국에서 천이백만 원에 대해서 양도차익으로 추징하지 않을까, 요런 생각인데요. 어, 요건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음, 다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공사에서 천이백만 원을 지원해 주는 것은요, 요거 이제 분양대금을, 분양대금을 대납해 주는 것입니다. 대납해 주는 것이죠. 분양대금을, 분양대금 중 일부죠. 일부를 대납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도인은, 매도인은 당연히 뭐예요? 어, 기납부한 금액이 이천칠백만 원을 다 납부한 겁니다. 매도인은 납부한 거고, 매도인이 이제 무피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요, 요 천, 이천칠백만 원을 내가 요걸 수령을 하고, 요걸 수령을 하고 프리미엄 없이 이렇게 계약자의 주의를 넘겨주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이 시공사가 지원해 준 이 금액은 분양대금을 시공사가 대납해 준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분양계약을 체결한 이 매도인이 실제로는 이천칠백만 원의 계약금을 다 납부한 것으로 그렇게 간주되는 거고요. 매도인이 무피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자기는 이천칠백만 원을 이렇게 수령을 하고 하겠다, 이런 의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공인중개사 대표님이 요 의뢰를 받으실 때 이 구분을 하셔야 돼요. 매도인이 자기가 이천칠백만 원을 받을 거냐, 아니면 매도인이 실제로 자기가 납부한 아, 천오백만 원만, 천오백만, 어, 프리미엄 여기 기납부한 금액으로 받을 거냐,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프리미엄은 없어요. 프리미엄은 없기 때문에 매도인이 기납부한, 기납부한 금액을, 금액을 이천칠백만 원으로 할 거냐, 이렇게 천오백으로 할 거냐, 이렇게 해서 매물로 내놓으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이 지역에 이제 다 일 차 분양이 끝났다. 일 차 분양이 끝났다. 그러면은 분양권 매매를 할 때는요, 매매를 할 때는 무피라고 하는 것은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이천칠백만 원이고요. 아직 이 여기에 미분양분이 있다. 미분양분이 있거나 아니면 그 다음에 지금 거래하는 것이 아주 좋은 위치에 있다. 그러면은 이천칠백만 원이 되는 거고요. 미분양분이 실제로 있다 그러면 매수자는 이걸 사겠죠. 그러니까 매도자는 어 이렇게 내가 천오백만 원만 받고 이걸 넘기겠다라는 그런 이제 의사를 확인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정확하게 지금 시공사에서 지원하는 이 지원금은 분양대금을 시공사에 대납해 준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 계약금 전부에 포함이 된다. 다만 지금 이, 이 지역에 분양 물건이 다 분양이 끝났느냐, 미분양이 남아있느냐, 이 부분 때문에 매수인은 이거를 선택할 건지 이거를 선택할 건지 결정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럴 때 매도인한테 정확하게 에, 마이너스 P 중에서 기납부한 이천칠백 일 차 계약금이죠. 이걸 받고 처분할 거냐 아니면 천오백만 받고 넘길 거냐, 이것을 체크해 줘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시공사는 빨리 계약을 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천오백만 원만 투자하고 나중에 이천칠백만 원에 넘길 수 있는 권리를 이 사람들한테 부여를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미분양 물건이 없다 그러면 실제로 어, 이, 이, 그 기납부한 금액은 이천칠백만 원이 되는 것이고요. 혹시 미분양분이 없다 하더라도 매수자가 없어서 매도자가 내가 지금 투자한 금액만 받고 넘겨야 되겠다 그러면은 천오백만 원 받고 넘기겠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구분해야 될 거는 어, 이 이천칠백만 원은 이거는 매도인이, 매도인이 납부한 계약금이다. 아시겠죠? 계약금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매도인은 실제로 자기가 지급할 어, 이천칠백만 원을 받을 거냐 아니면 천오백만 원을 받을 거냐, 매도인한테 확인을 한 후, 확인 후에 거래를 하셔야 되는데, 우리 공인중개사 대표님들이 이런 것들을 확인하지 않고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이런 논쟁에 휩싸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공인중개사 대표님들은요, 중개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공인중개사가 확인해야 될 사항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확인할 사항 중에서도 당연히 매도인이 얼마를 받을 것이냐, 이 부분을 정확하게 물어봤어야 되죠. 근데 공인중개사 대표님들이 지금 무피로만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죠? 무피로만 받았다라는 거예요. 무피 말고 마피도 있고요. 마피도 있고 금피도 있습니다. 그죠? 음. 그렇기 때문에 무피, 마피, 금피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다른 데는요, 어, 매도인이 계약금을 다 납부했는데 지금은 지원을 받은 계약금 중 일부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매도인한테 어떻게 받을 것이냐를 확인한 후에 계약을 했었으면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았겠죠. 자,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중개 업무를 하면서 의문사항이 있는 내용을 이렇게 카페에 올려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정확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내용 다 해결되셨죠? 자, 그럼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